Hi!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이청해입니다. 자, 오늘은 혼자예요. 왜 혼자냐면 나르랑 내년까지 영상 녹화를 안 하기로 했었는데, 근데 하루만 더 올리면 되는데 아직 삼십일 일이야. 하루 남았어. 근데 영상이 다 떨어져갖고 오늘 혼자 녹화를 하게 됐는데, 오늘 보여드릴 건 뭐냐면은 일종의 예고편이 될 수도 있고 그냥 한 영상으로도 끝날 수 있는 건데, 어쨌든 한번 봅시다 그냥. 자, 이게 오늘 만들어 온 겁니다. 그러니까 영상 보다가 예전에 몹투표에서 탈락한 애가 한 명 있더라고요. 인페르노 킹이었나? 뭐 그런 애였는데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갖고 디자인을 해왔어요. 이게 약간 보스전을 만들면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. 이제 예전에 어떤 탈출맵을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. 막 화려한 보스전 이펙트, 나도 그런 거 하고 싶다. 처음으로 한번 만들어봤어요. 어쨌든 간에 오늘은 오랜만에 혼자서 녹화했고요. 자, 엔딩 멘트 제가 해야겠죠? 구독해주세요. 그러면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 끝!